저에겐 목숨보다 더 소중한 형제가 있습니다. 믿음직스러운 우리 큰형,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우리 막내.
야야야, 우리는 누가 뭐래도 친형제이기 때문에 싸움을 해서는 안 돼.
그럼, 응.
특히 세윤이 우리 막둥이 괴롭히지 말고.
걱정하지 마, 형.
어, 그래. 아, 나는 야가 우리 막둥이라는 게 너무 신기해. <laughs> 야, 아, 저 형이 이거 음료수 하나 사왔거든. 우리가 친형제니까 공평하게 나눠 먹자. 먼저 큰형 먼저.
잘 먹었다, 형. 먹어.
우리 막내가 목이 정말 많이 말랐는 모양이다. 그 다음 먹을 차례가 나였는데 입을 대고 마셨네. 장난하냐?
왜 그래?
장난해?
아유,
네가 지금 그 잇몸으로 침 잔뜩 발라는 거 나한테 지금 먹으라는 거냐?
아니야.
오라! 너 나랑 간접 키스하고 싶구나?
아니야.
나한테 사랑한다 그래.
아니야.
좋아한다 그래. 어?
야!
야!
큰형이 방금 전에 싸우지 말라고 했잖아, 임마.
미안해 형, 나도 모르게 그만.
야, 얘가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 형제끼리 입 대고 마실 수도 있는 거지.
고마워.
막동아 괜찮아.
고마워.
큰형이 먹어줄게. 야, 이거 먹었어. 얼마든지 입 대고 먹으면 되는 거야. 장난하나? 야, 임마, 이거 먹다가 세윤이가 냄새 맡고 죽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무슨 냄새 맡는다고 죽어.
본래.
아, 왜 그래, 왜 그래?
너 조심해, 임마. 어, 조심해, 임마. 내 이대로 넘어갈 것 같아. 거기 경찰서죠. 우리 막둥이가 사람을 죽였어요.
아, 무슨 사람을 죽여.
형, 나 살아났어.
살아났어?
살아났어.
어, 너 살인 미수야.
알았어.
조심해.
고마워.
막내야, 넌 벌써 전과자야. 하지만 우리 형제들이 널 지켜줄게.
고마워.
그래도 우리 막내가 이 기특한 게 형이 어제 야근한다고 문자로 형 사랑해요 하고 문자를 보냈더라.
그래 형?
아,
나도 비슷한 문자를 받았어.
보자 보자.
아, 우리 막내가 우리 둘한테 문자를 보냈구나.
응.
거의 비슷하네. 형 사랑해요 하고 느낌표 3개. 그리고 나는 형 사랑해요 하고 느낌표 1개. 느낌표 개수가 조금 틀리구나. 장난하냐?
왜 그래?
장난해?
아니야.
너 지금 느낌표 가지고 지금 사람 차별하는 거야?
아니야.
시덕이 형은 느낌표 3개니까 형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난 형 사랑해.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잖아.
아니야.
또 귀찮아.
야야야야야. 큰형이 그렇게 싸우지 말라고 했잖아.
미안해 형, 나도 모르게 그만.
야, 세윤아, 휴대폰 펴봐. 휴대폰 펴봐. 문자 확인해봐. 똑같은 문자야. 형 사랑해요. 형 사랑해요. 똑같은 문자야. 네 거는 7시에 오고 내 거는 7시 1분에 오고. 장난하나?
왜 너?
난 1분 늦게 생각난 거야.
아니야.
근데 전때부터 의심했어. 너 휴대폰 줘봐. 안 되겠어. 어, 너 1번에 누구 저장돼 있나 보자. 꾸. 장난하나? 이 자식 안 되겠어. 난 왜 1번이야?
아, 형 2번이야, 형은.
가만히 있어봐. 난 1번이고 형 2번이면 난 1호기 로봇이고 형은 2호기 로봇이잖아. 1호기 로봇은 항상 총알받이가 된단 말이야. 너 그거 알고 있지?
아니야.
1호기 로봇 출동! 난 총알받이인가 봐요. 아!
민망하지?
야, 임마, 너 그 언제적 개그를 이제 와서 하는 거야?
형, 동생이 개그하면 좀 받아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 큰형한테 개기는 거야.
개기는 거야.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죽어.
어!
아,
여보세요. 우리 막내가 또 사람을 죽였어.
아니야, 안 죽였어.
형, 나 살아났어, 살아났어.
살아났어? 너 살인미수야.
막내야, 넌 전과 2범이야.
알았어. 고마워.
하지만 우리 형제들이 널 지켜줄 거야.
아, 역시 형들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형들 공부 열심히 하라고 샤프 준비했어.
이야, 우리 막내 정말 무리하진 않았나 모르겠다.
공부 열심히 해.
어디서 이런 센스가 나오니?
이야, 이거 돌리면 지우개도 나와.
이야, 돌리면 지우개가 나오네. 근데 내 지우개는 살짝 검은 게 묻어있다. 마치 언젠가 한번 지웠던 것처럼 말이야. <laughs> 장난하냐?
왜 그래?
너 이거 한번 썼던 거지? 너 어떻게 한번 썼던 거 나한테 선물로 줄 수가 있어? 너 장난하냐?
아니야.
장난해? 오라, 너 옛날에 나한테 줬던 팬티도 한번 입었던 거지?
아니야.
벗어버릴 거야 이거. 벗어버릴 거야?
큰형이 그래 말했지. 형제끼리 싸우지 말라고.
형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만.
세윤아, 줘봐 샤프. 똑같은 거란 말이야 임마. 똑같은 거 봐봐. 자도 2000 똑같은 거야. 이거는 0.7mm, 내 거는 0.5mm. 장난하나?
왜?
야 임마, 난 가늘게 산다. 빨리 가란 얘기야.
아니야.
이 자식 너 솔직히 말해 내 이름으로 보험 들어놨지?
아, 나
안 되겠어.
형 그만해. 우리 막내 몸 안 좋단 말이야.
야, 왜 심장? 야, 이거 마셔, 이거 마셔.
경찰서죠? 우리 막내가 자살을 했습니다.
아니야, 나가는 거 아니야. 나가는 거 아니야.
살아났어?
어, 알았어.
살아났어? 너 자살 미수야.
알았어.
조심해.
막내야, 넌 전과 3범이야.
고마워.
하지만 우리 형제들이 영원히 널 지켜줄 거야.
고마워. 역시 형님밖에 없어.
이 봐라 봐라 봐라. 형제끼리 사이 좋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나. 피는 물보다 진하기다.